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포토타임을 가지기 전에 계속 찍으셔도 됩니다. 오늘 저의 막공 캐스팅보드 추첨 증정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자, 어, 어, 뽑았습니다. 자, J열 십오 번, J열 십오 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상품인 캐스팅보드는 공연이 끝난 후 로비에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으로 먼저 갈까요?
네, 좋습니다. 고양이한테.
자, 왼쪽부터.
맞죠, 여러분?
<laughs> 자, 가운데, 오른쪽.
고양이 귀 하셔야죠.
<laughs> 자, 자, 다음은
아, 혹시 이벤트가 끝난 건가요? 아, 제가요? 어, 그러면 저희 오늘 막공 기념이신데 독사진 한번 가시죠. 저희 셋. 막공 고생하셨습니다. 장충동 왕족발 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을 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좋습니다. 네. 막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의자를 여기에 놓겠습니다. 자, 여기 앉아주시죠. 네, 여기 앉아주시죠. 자, 이렇게 가족 사진처럼 한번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형이 마치 막내인 것처럼. 제가 막내인데. 예. 좋습니다. 네, 오늘 저희 바톤 콘서트 찾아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하루 정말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바톤 콘서트 정말 혹시 재밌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막공을 하는 우리 종석이 형의 한마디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네, 막공 소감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종석이 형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는 밥 잘 챙겨 드세요. 영양제도 그, 이거 그 아시죠? 네, 양치 잘하시고. 잠깐만요. 일이 커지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예, 예. <laughs> 요거는 예, 예. 제가 뒤에서 말도 안 했기 때문에. 네. 그러면 저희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대한민국. 자, 아니에요? 맞아요?
의자, 의자, 의자.
의자.
맞아요.
짠. 고마워요. 자로피스. 어, 곰돌이 하트. 강아지. 아니 왜 굶겨주시죠? 이대로 안 되는 거 아니었어요? 사랑해요.